이 단어를 해석할 수 있겠습니까? 烂商, 중국어로는 烂商, 왼쪽 거는 번체자고 오른쪽 것은 简体字 간체자입니다. 같은 글자죠. 그러면 먼저 중국어로 무슨 뜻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품질이 나쁘고 도태되고 오염되는 상업 프로젝트 또는 기업을 이야기합니다. 그 자원을 낭비하거나 환경을 오염시키거나 사회 문제를 일으키는 부패한 썩은 기업, 썩은 프로젝트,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부패, 썩었다는 의미가 있죠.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가일몽, 난가일몽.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남가일몽은 어떤 사람이 술에 취해서 회나무의 남쪽으로 뻗은 가지, 남쪽으로 뻗은 가지, 그래서 남가입니다. 남쪽으로 뻗은 가지 밑에서 잠이 들었는데 이 괴자가 회나무 괴자죠. 대괴 안국으로 영접을 받아 20년 동안 부귀영화를 누리는 꿈을 꾸었다. 그래서 남가몽 또는 남가지몽이라고 하는 고사성어가 되었죠. 그러면 난가일몽은 무슨 뜻이냐? 난가일몽은 진나라, 삼국시대 이후 진나라가 있었죠. 진나라의 왕질이라는 사람의 이야기인데요. 산에 나무하러 갔다가 어떤 노인 두 명이서 바둑을 두고 있길래 옆에서 구경했는데 구경을 끝내고 집에 내려가려고 보니까 도끼자루가 썩어 있더라. 그래서 거기서 집으로 내려와 보니까 이미 100년이 지났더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앞에 烂은 보다시피 썩었다는 의미가 있죠. 근데 또 다른 뜻이 있습니다. 明亮, 밝다는 뜻이 있습니다. 광명, 색채가 아주 선명하고 아름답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밝은 별이 빛이 난다, 반짝반짝 빛난다는 뜻이죠. 그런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휘황찬란, 현란무비, 현란, 란자가 있죠. 백화난만, 천진난만. 축구선수 이강인의 드리블이 눈부시다, 현란한 드리블, 뭐 이런 말을 자주 쓰죠. 백화난만, 100가지 꽃이 흐드러지게 피었다. 핀 꽃들이 다 아름답다. 백화제방, 백화난만, 천진난만, 하늘이 낸 것 같이 꾸밈이 없다. 천진하다. 가식이 없다. 활발하고 귀엽다. 그러면 오늘의 주제 滥觞, 滥觞은 무슨 의미일까요? 먼저 란과 상에 관련된 단어의 글자의 뜻을 다른 뜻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란자에는 과도하게 익어가지고, 과도하게 익혀가지고 흐물흐물해졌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상자에는요, 우리가 보통 상업, 상과, 상인, 상업적인 그런 뜻으로 이해하는 경우도 있지만 다른 의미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의 글자에 주목할 것은 상자에는 토론이란 뜻입니다. 동사 토론, 의견을 교환하다. 그렇다면 과도하게 익혀서 문드러졌다 그랬죠. 흐물흐물해졌다. 그리고 상은 토론이다. 상담, 상의, 협상 할 때 상은 이렇게 토론한다는 뜻이죠. 흐물흐물해졌다, 익었다, 푹 익었다, 푹 익었다, 토론한다. 어떤 토론일까요? 바로 난상토론입니다. 난상토론. 자기의 있는 생각은 푹 익은 생각을 모두 끄집어내 가지고 토론하는 것을 난상토론이라고 합니다. 이 난상토론은 우리가 익히 아는 단어이지만 글자가 한자일 거라고는 짐작 못하셨죠. 한자와 한글이 연결되면 더 세밀하게, 더 자세하게 의미를 추측하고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한국인이 잘 모르는 단어, 난상토론이었습니다.